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TV입니다. 아주 중요했던 한 주가 지나갔습니다. 시장에서 예상했던 것보다 더 큰 폭의 금리 인하가 이제 나오면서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 시장에서 좀 당황했던 것 같습니다. 어제 상황을 보면. 그런데 빠르게 이건 호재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미국에서는 뭐 파월도 그렇고 바이든 대통령까지 나서서 지금 경기 침체 우려 없다 뭐 등등의 아주 강력한 비둘기적인, 그러니까 완화 시장의 친화적인 발언들을 쏟아내면서 미국 증시가 급등을 했고요. 그에 힘입어서 우리 증시도 좀 더 이제 올라왔습니다. 자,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조금 더 좋았던 이유는 여전히 오늘도 제약바이오 쪽에 힘을 받으면서 탄력을 받으면서 이제 그런 상황이 벌어졌고요. 왜냐하면 그 바이오 쪽에 뭐 코스닥은 대장주가 알테오젠인데 오늘 3% 넘게 올라가고, 또 뭐 리가캠 바이오라든가 뭐 그 코스닥 그 시총 상위주들 바이오들이 좋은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그렇고요. 코스피는 뭐 유한양행이라든가 이렇게 잘 간 종목들이 시가총액이 뭐 10위, 20위 안에 들어가는 종목들이 아니다 보니까 코스피 전체적으로는 조금 좀 눌렸습니다. 눌렸다기보다 코스피가 코스닥보다는 조금 더 좋지 않았습니다. 이 결정적인 차이가 사실은 어제하고 똑같습니다. 외국인의 수급에 의해서 갈렸는데요. 외국인들이 제약바이오, 코스닥의 제약바이오들을 대거 매수하면서 코스닥은 매수 우위가 아니라 매수를 주도했고요. 코스피는 외국인은 매도를 했습니다. 이 차이가 이제 결정적으로 벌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번 주는 이틀밖에 안 되는 이 거래일이었는데, 야, 이 이틀 동안 상당히 많은 일이 이제 벌어지게 됐고, 자, 다음 주가 이제 어떻게 될까? 이게 또, 여러 가지, 이제 고점에서 피크 아웃 나오는 거 아닌가 이런 우려가 좀 살짝 됩니다. 왜냐하면 미국 선물지수가 오늘 하루 종일 좀 빠졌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오늘 밤 미국 증시에 따라서는 다음 주 우리 증시가 조금 고점에서 좀 쉬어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3분기의 마지막 주는 아니죠. 30일이 있으니까. 그런데 이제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는 상황에서 조금 쉬어갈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어야 한다. 이제 이거죠. 이번 주 후반부의 이슈는. 자, 오늘 뭐 금요일 그래도 어쨌든 제약바이오가 잘 가면서 뭐 시장 전체적인 분위기 그 이상으로 일단 뭐 계좌가 좋아졌으니까요. 이제 저와 저의 패밀리들이 패밀리가 뭐 더 좋아졌기 때문에 일단 이번 주는 뭐 매우 성공적인 한 주였고요. 금리 인하 직후에 벌어질 수 있었던 여러 가지 상황들을 제가 예상했던 그대로 바이오가 올라가면서 이제 일단은 뭐 매우 만족스러운 한 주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이틀밖에 안 됐지만 다음 주가 이제 좀 고민입니다. 저도 오늘 흐름을 보면서 조금 고민이 커졌는데요. 이 고민은 주말에 좀 더 다양하게 그 시황을 좀 들여다보고 뭐 전략을 좀 세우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일단 시장 분위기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 567종목이 올랐고요. 319종목이 빠졌습니다. 그런데 0.49% 오르는데 그쳤고 코스피 100은 0.44 더 안 좋았네요. 어찌 좋았지만 대형주가 상대적으로 좋지 않았다는 거. 코스닥은 997종목이 올랐고 570종목이 빠졌습니다. 자, 1.19% 올랐고 코스닥 150이 1.82, 대형주들에 의해서 이제 시장이 움직인 거죠. 코스피는 기관만 샀고요. 코스닥은 외국인 기관이 같이 샀습니다. 개인은 양 시장 모두 매도를 했습니다. 선물지수 오늘은 좀 빠지고 있네요. 그렇죠? 이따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하고요. 원달러 환율 0.06% 올라서 1330원 기록했고요. 국제유가는 1.83% 올라서 71달러대, 70달러 돌파했네요. 자, 코스피는 어제 미국 경기 침체 우려 완화로 인한 해외 증시 강세 등의 영향으로 상승 출발한 뒤에 장중에 일본 증시가 강세를 보이는 가운데 전기 전자주 중심의 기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상승했다. 또 코스닥은 어제 나스닥 상승 등의 영향으로 외국인 기관의 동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상승했다. 이런 분석이 나왔네요. 코스닥 시장 보면은 경기 불확실성 완화 및 금리 인하 반영에 코스닥 지수 상승, 이런 제목으로 미국 연준의 빅 컷 이후 경기 침체 징후가 없다는 파월 의장의 발언으로 상승 출발한 코스닥 지수가 미국의 신규 실업급여 청구 건수 예상치 하회 등으로 경기 침체 우려가 완화되면서 상승했다. 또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세를 기반으로 제약과 기타 서비스 등이 강세를 보인 가운데 빅 컷 훈풍 영향으로 바이오 관련주들 중심으로 급등했다. 이런 분석이 나왔네요. 일단 이틀 동안 바이오가 주인공이었습니다. 여기까지가 팩트고요. 자, 시총 상위주 보겠습니다. 삼성전자가 1% 넘게 올랐지만 음봉을 기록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삼성전자 시가총액 현재가가 63,800원이 그 동시호가가 반영이 되지 않은 가격인데 이게 조금 느렸나 봅니다. 지금 동시호가 때 좀 빠져가지고요. 63,100원을 기록했나 그렇죠? 그렇죠. 63,000원을 기록했네요. 네, 63,000원. 오히려 오르지도 않고 이게 지금 조금 가격이 잘못 나온 것으로 보아 아까 HTS가 다 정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제가 캡처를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거 조금 혼돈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제가 말씀드리는 것으로 그러네요. 그러네요. 전체적으로 시가총액이 조금 최종 동시호가 반영이 되지 않은 가격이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거고요. 이거 보지 마세요. 참고하지 마세요. 삼성전자 빠졌고요. 100원이 오히려 하락했고요. 또 SK하이닉스도 2.81% 오르는데 그쳤고, 또 기아도 2.03%, 기아는 오히려 동시호가 때 올라갔군요. 올랐습니다. 반면에 신한지주가 2.46% 하락했습니다. 이거 제가 조금 약간의 차이로 엉뚱한 거를 캡처를 한 게 됐네요. 자, 코스닥은 알테오젠이 3.71%, 또 리가켐바이오가 8.26%, 삼천당제약이 3.88%. 자, 코스피 먼저 하고 코스닥을 캡처하는 사이에 이제 코스닥은 조정이 됐고 코스피는 조정이 안 된 상태에서 제가 바로 해버렸군요. 바이오들이 좋았다는 것을 한눈에 봐도 알 수가 있고요. 클래시스와 펄어비스가 1%대 하락했습니다. 자, 업종 보면 코스피는 이틀 연속 의약품 업종이 가장 좋았습니다. 유한양행이 15%대, 보령이 14%대, 유한양행 우선주가 10%대 올랐고요. 하락 종목, 의약품 하락 종목은 에이프로젠바이오로직스가 4%대, SK바이오사이언스가 3%대 빠졌습니다. 코스피 업종 중에 가장 낮았던 업종은 건설업종, 한전 KPS가 5%대, SK이터닉스와 DLENC가 4%대 빠졌고요. 코스닥은 신성장 업종이 제일 좋았는데 이거는 사실 알테오젠 때문에 그런데요. 대장주거든요. 근데 등락률을 딱 눌러보니까 모비스와 엔젠바이오가 상한가, 넥스트바이오 메디컬인가요? 넥스트바이오 메디컬. 자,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이 19%대 올랐습니다. 뭐 뒤에 여기는 안 나오네요. 뭐 리가켐바이오도 보이고 그런데 알테오젠도 이 신성장 업종에 제일 시총 높은 종목 당연히 알테오젠입니다. 그리고 오락문화가 가장 많이 빠졌는데 오늘 M83과 SAMG 엔터가 8%대 하락이 나왔고 YG엔터가 2%대 하락했습니다. 코스닥 제약 상승 종목은 JW 신약이 4%대, 녹십자 웰빙이 19%대 올랐고요. 빠진 종목은 셀루메드가 9%대, 셀레믹스가 5%대 빠졌습니다. 공매도 거래 대금 상위 종목, 코스피는 포스코홀딩스, HD현대일렉트릭, LG화학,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순이었고요. 코스닥은 알테오젠, HLB, 제룡전기, 파마리서치, 리가켐바이오 순이었습니다. 공매도 거래 비중이 높았던 종목은 코스피는 대신증권, 동양생명, 케이카, 코리안리, 삼성카드 순이었고요. 코스닥은 나이스정보통신, 미래컴퍼니, KPS, 한솔아이원스, 제이시스메디칼 순이었습니다. 자, 오늘 또 뭐 알테오젠 얘기는 안 할 수가 없어요. 뭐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 돼서요. 지금 이제 일부 조건이 또 충족이 되면 하루 그 거래 정지가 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모로 뭐 과매수 종목의 과매수 구간에 또 들어가 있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과할 정도로 많이 올라온 건 맞아요. 왜냐하면 지금 보시다시피 30만 원에서 36만 원대까지 단숨에 치고 올라오는 사이에 개인이 지금 100만 주 정도 팔았거든요. 개인이 철저히 소외된 가운데 그러면 기관이 나눠 먹었냐? 기관도 별로 못 먹었어요. 철저하게 외국인이 지금 알테오젠을 꿀을 빨아먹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오늘 연기금이 들어왔습니다. 상징적이죠. 좀 중장기로 볼 때도 괜찮다고 보는 것 같아요. 자, 시간외를 볼까요? 0.55% 2,000원이 빠졌습니다. 36만 1,000원. 사실은 알테오젠이 조금 진정하면서 가는 게 더 좋습니다. 갑자기 급등을 막 하는 것보다는 조금 진정시켜 가면서 가는 게 좋다. 그런데 이제 마지막 축포가 하나 다음 주에 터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이건데요. 지금 머크가 연구하고 있는 이제 알테오젠 기술을 활용한 키트루다 SC의 임상, 이게 이제 다음 주에 발표가 나오는데, 자, 지금 이게 뭐냐면 그 논문 보는 그 전문가들이 논문 보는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이게 나와 있는데, 이거를 이제 보면은 머크의 임상이 성공이 거의 확실시되는 데이터가 계속 공개되어 있어요. 볼 수 있는 사이트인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주 초반에 이제 우리 시각으로 화요일 새벽쯤에 이제 발표가 나올 것 같은데요. 이게 재료 소멸로 빠지게 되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바로 이제 저희 회원님들한테는 알테오젠 비중을 좀 줄이는 게 좋겠다는 의견을 처음으로 드렸는데, 그렇지만 또 중장기로 보면은 여전히 좋은 뭐 종목인 건 분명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37만 원 목표가가 거의 다 왔기 때문에, 1차 목표가이긴 하지만 거의 다 왔기 때문에 비중을 약간 줄이자는 의견을 드렸고, 반면에 조금 더 갈 수가 있어요. 월요일 날 이제 그 그 기대감이 이제 폭발하는 날, 마지막 날이니까. 그래서 37을 찍거나 돌파했을 때 그때는 상황에 따라 조금 비중을 줄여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좀 지금 그 RSI 지표 같은 것들이 좀 많이 올라와서 과매수권에 들어와 있는 걸 분명하기 때문에 조금 식혀가면서 가는 게 좋다 생각이 듭니다. 자, 일봉 보면은 뭐 볼 것도 없어요. 신고가 썼고요. 36만 3,500원. 동시호가에서 500원이 빠졌죠. 아니죠. 36만 1,000원까지 갔다가 좀 올라갔죠. 동시호가 좋았고 뭐 계속 강하게 밀어 올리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계속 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 번 정도 더 갈 수 있습니다. 그 더 가는 타이밍에 맞춰서 수익을 조금 어느 정도 실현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뭐 장기로 그냥 난 좀 더 가져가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40도 가능할 것 같긴 합니다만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 번 갔다가 좀 가라앉을 때 알테오젠 우리 좀 눌릴 때, 눌림목이 생길 때 뭐 상당히 크게 빠지는 경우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가, 물론 뭐 그런 경우가 있더라도 재차 뭐 상승을 합니다만, 지금 바로는 아니더라도 비중을 좀 줄이는 것을 고민할 시기가 오고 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지금은 아직까지는 즐기는 구간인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종목은 스마트레이더 시스템입니다. 어제는 외국인 기관의 매도 속에 큰 폭으로 올랐는데 오늘은 외국인 기관이 담으면서 더 갔습니다. 자, 1230원까지 왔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뭐 한 12,000원 부근까지 가지 않을까. 반등하는, 오늘 물어보셨기 때문에 장중에도 뭐 말씀을 드리기도 했고 그랬는데요. 지금은 이제 조금 더 가져가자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시간에는 0.2% 20원 빠졌습니다. 1210원 기록했고요. 자, 일봉 보면 정확히 121선에 터치하고 끝났어요. 오늘 장이 121선. 그럼 여기서 약간 눌릴 거예요. 눌릴 거라고 봅니다. 저는. 지금 왼쪽에 보시면 지금 올해 중순 중반쯤에, 작년이죠. 작년 그 중반쯤에 한 3개월 동안 횡보하던 가격대가 지금 10,000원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 스마트레이더 시스템이 10,000원을 지켜주면 10,000원 부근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고, 10,000원을 지키지 못하면 9,000원대 다시 떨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격도가 너무 많이 벌어졌기도 하고 121선의 저항이 만만치 않지 않을까. 조금 시간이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스마트레이더 시스템은 수급이 뭐 바뀌었지만 121선의 저항을 어느 정도 받는지 또는 뚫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고 추가로 대응하자는 생각이 들고요. 너무 지나치게 낙관도, 너무 지나치게 비관도 할 필요 없이 지금은 홀딩하는 구간인 것 같습니다. 자, 삼성전자 볼까요? 외국인이 오늘도 642만 주나 덜었고요.
뭐 지금 한 달 동안 3,300만 주를 팔고 있습니다. 오늘 결국 100원 빠지고 말았고요. 자, 개인이 계속 사고 있고 기관이 매수를 했지만 매수량을 줄였습니다. 뭐 연기금 계속 팔고 있고 금투가 5일 연속 사고 있지만 신통치 않죠. 하지만 63,000원 제가 지지라인이라고 말씀드렸던 그 자리는 계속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게 중요하다고 보고요. 자, 시간에는 0.16% 100원이 올랐습니다. 63,100원. 네, 이 자리에서 더 빠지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일봉 보면은 역시 뭐 어제 아래꼬리 길게 달고 올라온 것, 그리고 오늘은 반등하다가 쭉 빠졌습니다. 양 음봉을 그냥 길게 달았습니다. 아직 약하다는 거고요. 바닥을 다지는 건 뭐 확실한 것 같은데 상승할 수 있을지 그 모멘텀이 새로운 게 뭔가 나와줘야 되는데 그게 아직은 보이지 않는다. 삼성전자. 그래서 오늘 반도체들이 전반적으로 좀 쉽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미국 선물지수가 좀 빠지고 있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다우는 뭐 약보합, S&P 500도 뭐 약보합, 나스닥이 한 50에서 60포인트 정도 빠지고 있는데, 자, 지금 바로 보면은 역시 다우가 마이너스 17, S&P 500이 마이너스 11.5, 나스닥이 마이너스 60입니다. 그러면은 일단 오늘은 한번 쉬어간다. 예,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미국이 좀 쉬어가면 우리 월요일도 한 번 더 우리도 이제 좀 쉬어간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종목별로 뭐 바이오가 조금 과했으니까, 과했다기보다 좀 열기가 뜨거우니까 좀 식혀가지 않을까 싶고, 그럴 경우에 또 재매수하는 타이밍이 올 수도 있고요. 또 바이오는 잘 가고 반도체나 2차전지 같은 것들이 눌리면서 바이오만 또 혼자 가는 뭐 그런 장이 펼쳐질 수도 있고, 월요일 장이 어떻게 펼쳐질지는 오늘 밤 미국 증시에 힌트가 달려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조금 짧게 이 정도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